이영수 공군참모총장이 공군 전투기 오폭 사고와 관련해 국민에게 사과하고 피해 주민에 대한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 공군은 재발 방지 대책을 포함한 후속 조치를 발표하면서 오늘부터 단계적으로 비행을 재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철환 기자입니다.
초유의 오폭 사고로 국민들의 평온한 일상을 무너뜨리고 다치게 하고 재산 피해를 입힌 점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이영수 공군참모총장은 10일 국방부에서 오폭 사고에 대한 대국민 사과를 하면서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며 뼈를 깎는 각오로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 부상을 입은 주민과 장병들에게 사과와 위로를 전하고 빠른 회복을 기원했습니다. 공군은 이날 당시 훈련에 참가한 KF-16 1번기 조종사가 표적 좌표를 불러주고 2번기 조종사가 이를 비행임무 계획 장비에 입력하는 과정에서 위도를 잘못 입력한 것이 원인이라고 중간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 이륙 전 점검 단계와 표적지역 진입 및 무장 투하 단계까지 총 3차례 잘못된 표적 좌표를 확인할 기회가 있었지만 기회를 놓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군은 재발 방지를 위해 실무장 표적좌표 중복 확인 절차를 보완하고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최종 공격 단계 진입 전 편조 간 표적좌표 상호 확인과 중앙방공통제소에 실무장 전담 통제사를 지정해 임무 편조와 표적좌표를 확인하는 절차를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또 비정상 상황 발생 시 보고체계 강화, 지휘관 관리 책임 강화, 중첩적 임무 통제, 조종사들의 실무장 훈련에 대한 경각심 제고를 추진키로 했습니다. 아울러 사고 직후 중단됐던 비행을 10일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하되 실사격은 재발 방지 대책 수립과 조치 완료 후 재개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공군은 오폭 현장과 병원에 신속지원팀과 의무팀, 상생협력팀을 파견해 식사와 숙소, 의료, 피해 복구 지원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주민 여러분이 빨리 일상으로 복귀하실 수 있도록 신속한 피해 복구와 의료, 심리 지원 및 배상 등 모든 방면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